안녕하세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저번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윈스톰 윈스톰 하시더라고요. 몇 번 했는데 사륜구동 이륜 한 하자마자 나갔어요. 근데 이제 윈스톰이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까 뭐 하체도 그렇고 그래서 안 했는데, 이 차량은 사실 제가 좀 매입한 지 좀 됐어요. 됐는데 이제 그 약간 하체 소리가 나가지고 하체 소리는 웬만큼 다 정비를 했어요. 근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핸들이 약간 이게, 이게 오모츠 이게 뚝뚝뚝 이게 소리 나더라고요. 근데 타는 데는 카센터 그 사장님도 그렇고 전혀 지장 없어요. 여기 뭐 이거는 고치고 나서 뭐, 어, 몇백만 원 주고 사느니 그냥 싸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은 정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원전이 한 이백팔십 정도인가 구십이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저 눈물겨운 그 손절매, 손절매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에스유브이 또 사 등급 그 윈스톰을 찾으시길래 뭐 차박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낚시 다닐 때 또 선호하는 차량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정말 제가 한번 백만 원 이상 까지더라도 또 이벤트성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경청해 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은 계약금 삼십만 원 먼저 넣어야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자, 사실 지금 세차해 가지고 다른 데는 뭐 전혀 이상 없어요. 제가 또 수리를 해놨는데 이 핸들 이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스펙을 그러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윈스톰 사 등급이잖아요. 사 등급. 서울도 들어갈 수 있어요. 칠 인승 이륜의 엘에스 고급형이고 이천칠 년 십이월에 이천팔 년 형식입니다. 키로수는 이십사만 이천육백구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경유에 은색 투톤을 가졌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오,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에 제가 정비를 하기 때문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정말 탈만해요. 그럼 외관을 빨리빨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 이, 지금 늦었어요. 제가 이거 영상 마치고 이제 부천을 원래 세 시에 출발해야 되는데 지금 세 시 이십사 분이라 빨리 마치고 지금 또 부천, 부천 가다 보면은 막히잖아요. 금요일 날이라도 중동 거기가 어마어마하게 막힙니다. 그럼 빨리 가야 되는데 또 이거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또 싸고 좋은 차 선보이려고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외관 대우 마크죠? 그릴 깨끗하네요.
라이트 양쪽 백화현상 없고요. 밑에 그릴도 뭐 깨진 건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이게, 이게 뭐 우레탄이라고 그러나 하여튼 이게 변색은 돼요. 이게 이제 코란도도 그렇고 윈스텀이 이게 이제 변색 잘 되는데 이런 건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개등 백화현상 없고요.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고, 그 다음에 반바, 반바도 단차 없네요. 기스 없고 양호하고, 본네트도 쓸림 없어요. 돌 튀기거나 터치한 자국도 없고 돌빵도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 근데 이제 윈스텀이 전에도 몇 번 했는데 이 칠이 본네트가 이게 자동 세차해서 그런지 약간 이게 잘 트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이게 양호하네. 저번 차는 아주 엄청 텄었는데 휀다는 아주 깨끗하네요. 문콕 없고, 타이어는 뭐 한 삼십 퍼센트, 휠 기스 없고요. 백미러도 깨진 건 없는데 여기 조금 기스가 있네요. 그리고 문, 여기 밑에 문콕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뒷문, 뒷문도 살짝 여기가 이 밑에 문콕이 있네요. 휀다도, 휀다는 아주 깨끗합니다. 문콕 없고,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어요. 휠 깨끗하고요. 뒤에 이제 시그널이 여기가 조금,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여기도 세워놨는데 누가 좀 긁었더라고요. 이거는 펌파운드 치면 지워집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뒤에 보면은 센서 네 개 돼 있고, 마후라 두 개에 뭐 반바도 깨끗해요. 저거 위에는 여기 이제 여기 누가 세워놨더니 살짝 스치고 갔어요. 이거는 이제 지우고 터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깨지지 않고, 이쪽 시그널도, 이쪽 시그널은 양호해요. 백화현상 없고 깨진 거 없고, 그 다음에 트렁크, 트렁크도 어, 이게 칠 인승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올려가지고 사람도 더 탈 수 있고, 여기 이제 짐칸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사용감도 별로 없네요. 짐도 별로 안 실은 것 같아. 대부분 이런 차 가지고 뭐 건축하시는 분들, 칠하시는 분들, 타일로 하시는 분들 많이 타던데, 아, 그럼 여기는 좀 찍혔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진짜 그, 그나마 뭐 저 정도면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썬팅도 뭐 그렇게 조금 기스는 있는데 이렇게 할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은색 몰딩도 양호하고, 트렁크, 트렁크도 기스난 거 하나도 없네요. 문콕도 없고 아주 양호하고, 그 다음에 휀다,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휠 조금 기스가 있네요. 뒷문도 여기 문콕 조금 터치 자국이 있어요. 거기 있고, 조수석 앞문은 깨끗합니다. 백미러도 조금씩 쓸림 현상이 있고, 그리고 휀다 문콕 없이 아주, 아, 여기가 살짝 눌렸네. 그냥 넘어갈 뻔하네. 예. 보이지도 않아요. 반사되어 보기 때문에. 타이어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여기 또 오만 원이면 또 괜찮은 거 갈 수 있으니까요. 우리 그 중고 타이어 거래하는 데서 휠은 조금 기스가 있네요. 자, 외관 설명했고요. 또 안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우드는 깨끗해요. 미니 스피커, 스피커가 돼 있고 스피커가 두 개예요. 음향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네 개, 문 잠금 장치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아, 트렁크도 이걸로 열 수 있네. 트렁크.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라이트 밝기 조절 여기 스위치가 여기 있고요. 카드 넣는 것도 있네. 시트는 여기가 좀 약간 주름 됐어요. 주름. 여기는 조금 약간 벗겨지고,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아, 안에는 또 직물이에요. 직물이고, 옛날에 여기 이제 지금 이어폰 꽂는, 그리고 팔걸이, 여기 사물함이네, 사물함. 그리고 조수석도, 어, 조수석 시트도 뭐 주름은 있는데 아주 양호합니다. 뭐 찢어진 거 없고, 안에 들어가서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안에도 보시면은 키는 리모컨 키 두 개예요. 그리고 핸들도 뭐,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 돼 있고요. 키로수 이십사만 이천칠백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이거 엔진 미미도 다 교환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핸들도 진동은 없습니다. 근데 이 소리 이 할 때 조금씩 뚝뚝뚝 살아나, 그거 외에는 없어요. 하이패스도 그냥 싸제로 살아났네요. 예, 다시방도 뭐, 야, 여기는 기스 하나 없네. 이건 이제 여기 또 이제 사물함 있고요. 사물함. 여기 사물함 여기 돼 있고요. 이거 뭐야. 넣어놓고, 그리고 에어컨은 이제 수동 씨디 돼 있습니다. 라디오 잘 나오고요. 그리고 뭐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어요. 꽂으면은 하여튼 블랙박스는 있어도 남이 쓰던 거니까 나오면은 좀 thank you고 아니면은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시방 깨끗하고, 뭐 우드도 와, 기스 하나 없네요. 에어백, 듀얼 에어백, 에이비에스 다 돼 있고요. 기아봉도 부드럽고 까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해요. 안에는 실내는 깨끗합니다. 밖에도 물론 괜찮지만, 자, 뒤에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뒤에도 보면은 우드 돼 있죠. 그 다음에 스피커, 오, 도어 트림도 깨끗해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우드 손잡이, 어우, 뒤에가 정말 깨끗하네요. 와, 이 정도로, 오, 왜 이렇게 깨끗해? 실내 클리닝한 것 같습니다. 가죽도 그냥 새거 그대로고, 직물 괜찮고요. 안에 여기 좀 뭐 때가 묻었나? 어, 때가 묻었네. 팔걸이도 양호하고요. 깨끗하네, 가죽. 그 다음에 사물함, 재털인가? 사물함이고, 여기는 컵홀더. 어우, 벌집 매트. 어우, 시트가 정말 천정도 저거 이제 여기에 뭐 달았었나? 저 두 군데 감안하시고요. 근데 때는 없어요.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우, 백사십팔까지 나오네, 이게 출력이. 배터리가 정말 좋아요. 이 배터리가 윈스턴 비싸더라고요, 다른 알브이 차보다도. 어, 근데 백사십팔까지 나오네, 출력이. 엔진 소리도 정말 좋습니다. 이제 오일도 갈아, 갈아놓은 상태예요, 지금. 자, 먼지가 좀 있는데 이거는 뭐 세차하면 되고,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게 실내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안이 깨끗하고. 자, 이 차량 가격은 제가 사실 경매장에 보낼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백만 원 손해본 그냥 드릴까 이벤트성으로. 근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고마운 마음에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백구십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백팔십만 원이 원전인데 백구십구만 원에 드리고요. 어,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삼십만 원 넣어주시고요. 어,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됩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요. 이 등 하지 마시고 일 등 하셔가지고 이벤트 할 때 기회를 잡으십시오. 자, 우리 중고차연구소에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제가 이렇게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폐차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폐차도 대행해드리고요. 오늘 포항에서 올라오셔가지고 저번에 어제 그 육백오십만 원의 에쿠스 한 차량 또 구형 에쿠스 타시더라고요. 그분도 폐차 맡기고 또 할부 진행해서 내일 월요일 날 또 탁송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감사하고요. 하여튼 우리 중고차연구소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날로날로 번창하고 있습니다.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리뷰를 마치고 이제 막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번 주 어버이날 부모님 찾아 못 뵌 분들 이번 주라도 좀 찾아뵀으면 좋겠고요. 저도 그럴 작정입니다. 자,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